안녕하세요. 회뜨는 도시어부입니다. 어, 오늘은 구독자분 한 분께서 곡멸 미끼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셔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곡멸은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냉동 까나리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보통 두 가지 정도로 나와요. 굵기가 되게 좀 굵은 어, 곡멸이랑 그리고 조금 이것처럼 조금 가는 게 나오는데, 어, 이걸 골라서 사기는 좀 힘들거든요. 그 낚시점에서 파는 대로 사오는데, 어, 보통 이거를 미끼로 쓸 때, 어, 굵은 거는 보통 잘라서 많이 쓰고요. 뭐 이렇게 자, 작고 가는 거는 통마리로도 많이 끼우는데, 보통 끼우는 법은 어, 통마리 그리고 이분의 일 그리고 삼분의 일 등분해서 세 종류 정도로 해서 끼우거든요. 그래서 음, 뭐 통마리 같은 경우에는 어, 뭐 몸통이나 머리 쪽에 해서, 이게 곡멸이 이, 이렇게 단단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끼우기가 쉽지가 않아서 아마 그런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끼우는 방법은 어, 바늘로 한번 관통을 이렇게 시킵니다. 그리고 반대쪽으로 바늘이 나오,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바늘 끝이 반대쪽에 걸릴 정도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끼거든요. 음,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좀 굵은 것들은 어, 뭐 절반 내지 아니면 여기 삼분의 일 등분 이렇게 삼분의 일 등분을 끼우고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끼우는 방법은 삼분의 일 등분 작은 사이즈를 끼우는 방법은 예, 똑같습니다. 한번 관통을 해서 반대쪽으로 나온 바늘을 그대로 다시 몸통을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면 얘가 사실 어, 크게 지금도 만지는데 막 이렇게 어스러지거든요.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걸면은 입질을 하면은 많이 이렇게 뜯기거나 또 빠지는 경우도 많, 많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 누벼서 끼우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해드릴게요. 네, 잘라서 한번 바늘 관통, 그 다음에 반대쪽에 바늘이 나왔을 때 이렇게 해서 바늘 끝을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곡멸을 끼우시면 되고요. 어, 생활 낚시할 때 미끼 끼우는 방법, 다양한 미끼를 쓰고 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몇 가지만, 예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, 예, 설명드려 볼게요. 어, 크릴 같은 경우에 좌대에서 전갱이 잡을 때는 보통 이렇게 끼고 하는데, 어, 특징은 이 바늘 끝이 이 눈 쪽에 끝에 딱 와야 된다는 겁니다. 뭐 이렇게도 끼우셔도 되고 이렇게 끼우셔도 되지만은, 어, 끼우실 때 일반적으로 끼우는 방법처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끼워 놓으면은 바늘 끝이 이렇게 몸통에 가 있으면은, 어, 전갱이가 눈을 많이 공략한다고 하기 때문에 눈이 없으면은 입질을 안 하거나 아니면은 입질 받기가 약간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미끼 끼우실 때 바늘을 뭐 끼우시더라도 반드시 바늘 끝이 이 눈 쪽 가까이에 이렇게 가도록 해서 미끼를 끼우시면 되고요.
그리고 어, 학꽁치자에 미끼 달 때 곤쟁이 같은 경우 바늘이 작기 때문에 어, 달기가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작은 극소형 바늘 같은 경우에 그냥 허리에 그냥 걸쳐 놓으시면 됩니다. 캐스팅할 때 빠지지 않을 정도로 하시면 되고요. 조금 곤쟁이가 작거나 할 때는 이렇게 두 마리를 이렇게 끼우셔서 캐스팅을 하시면 뭐 한 마리가 날아가다가 빠지더라도 예, 크릴 하나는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끼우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꽁치미끼 같은 경우에 연장된 거는 마찬가지 질기기 때문에 뭐 그냥 끼우셔도 되고 하지만은 이 생꽁치 같은 경우에 그냥 쓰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으스러지기 쉽기 때문에 끼우는 방법은 일단은 얘를 얘 곡멸 끼우는 방법, 누벼 끼는 방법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그대로 관통을 한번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튀어나온 바늘을 갖다가 이렇게 끼우시는데, 그 장어나 이런 종류 같은 경우에 어, 미끼를 이렇게 뜯어먹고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장어 바늘 같은 경우에 끼우실 때 이렇게 관통을 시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바늘 끝을 반대쪽에다 이렇게 이렇게 예. 바늘 끝이 립을 끼우는데 반대쪽을 이 미끼 끝을 이렇게 바늘 끝을 묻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바늘을 먼저 한번 끼우고 관통을 시키고 그 다음에 끝을 끝부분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네, 이렇게 하면 됩니다.